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고차 전문업체 프로상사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대우자동차 알페온 LE 이사공 소개합니다. 알페온 연식은 이천십일 년식이고요. 이천십일 년 형입니다. 최초 등록은 이천십일 년 삼월 십오일 등록했습니다. 주행거리는 십일만 킬로미터 정도이고요. 미션은 오토 자동입니다. 연료는 휘발유이고요. 색상은 때가 잘 안 타는 진주색입니다. 운전석 뒷문짝 교체한 이력 있습니다. 차량 구입 시 성능검사 서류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휠 상태와 바퀴 상태 양호합니다. 엔진룸 괜찮아 보이고요. 계기판 선명합니다. 차량 실내 깔끔합니다. 핸들 리모컨 장착되어 있습니다. 순정 네비게이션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이패스 룸미러에 장착되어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되어 있습니다. 선루프 장착되어 있습니다. 내차의 변호사 블랙박스 있고요. 가격대는 육백만 원대입니다. 정확한 가격은 프로상사 딜러분과 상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프로상사는 허위물은 절대 취급하지 않습니다. 순수 백 퍼센트 실물만 거래합니다. 더 많은 차량을 보시려면 네이버 카페 그리고 네이버 밴드 검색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대우자동차 알페온 LE 이사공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